헤브론에 모여든 용사들 역대상 십이 장 이십삼 절에서 사십 절. 사무엘이 예언했던 말, 즉 하나님께서는 범죄한 사울을 버리시고 대신 당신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겠다는 말을 가리킨다. 이스라엘은 이방 나라와 달라서 하나님께서 특수하게 간섭하심으로 하나님의 명령을 무시하는 왕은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받는다. 하나님의 이러한 말씀을 굳게 믿고 있던 다윗의 부하들은 그 말씀의 성취를 위하여 투쟁하였다. 이처럼 성도들은 하나님의 뜻이 발견되었을 때 그 뜻을 행복이 하기 위하여 몸과 마음을 모두 동원하는 것이 진정한 신앙인의 자세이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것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으면서도 몸소 그 뜻의 성취에 동참하지 않는 것은 죽은 믿음의 소유자, 즉 불신앙자의 태도이다. 다윗과 가까운 지파들이 오히려 먼 지파들보다 소수의 군인들을 보낸 것은 다윗과 가까이에 위치한 지자들이 다윗을 증오했거나 다윗이 추구하는 목적에 냉담했기 때문이 아니었다. 다윗과 가까이에 있던 지자들은 약간의 군사들만 보내는 신중책을 썼는데 그것은 나머지 사람들도 명령만 내리면 언제나 올 수 있는 곳에 있었기 때문이다. 그들은 먼 곳에서 온 지자들을 대접해야 할 많은 일들이 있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각자의 삶의 한계와 직능을 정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위한 목적을 실현해 가도록 하신다. 그러므로 우리가 많은 일에 충성할 때 결국은 그것이 하나님께서 필요로 하는 것을 이루는 것이다. 다윗 주위에 몰려들었던 군사들은 성심으로 다윗에게 몰려들었다. 다윗을 왕으로 세우는 시대적 여론 아래 약 삼십오만의 군대가 다윗에게 돌아봐 한마음이 되었다는 것은 하나님이 그곳에 함께 하였다는 증거이다. 오늘날 구원받은 모든 성도들도 그리스도 안에서 한마음이 될 때에 어떠한 대적도 물리칠 수 있을 뿐 아니라 믿지 않는 자들이 그 모습을 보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모든 지파들이 음식을 가져와 잔치를 배설한 것은 이스라엘 가운데 희락이 있었기 때문이었다. 그 희락의 근거는 사악한 통치자 대신에 의로운 자 다윗과 이스라엘의 새로운 지도자로 부각되었다는 사실에 있다. 이처럼 그리스도의 보좌가 인간 영혼 속에 자리 잡고 그분의 통치가 실현될 때 그 영혼 가운데는 큰 기쁨이 있게 될 것이다. 이러한 기쁨이 있는 자들은 다윗 무리들의 잔치처럼 이, 삼 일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전 생애를 통하여 기쁨의 잔치가 계속될 것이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가 그 영혼 속에 영원히 있을 것이기 때문이다.